일용할 영적 양식 백삼십팔. 개역 개정성경과 히브리 성경을 참조하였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시편 사십육 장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시편 사십육 장 육 절부터 십일 절까지. 뭇 나라가 떠들며 왕국이 흔들렸더니 그가 소리를 내심에 땅이 녹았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와서 여호와의 행적을 볼지어다. 그가 땅을 황무지로 만드셨도다. 그가 땅 끝까지 전쟁을 쉬게 하심이여 활을 꺾고 창을 끊으며 수레를 불사르시는도다. 이르시기를 너희는 가만히 있어 내가 하나님 됨을 알지어다. 내가 뭇 나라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내가 세계 중에서 높임을 받으리라 하시도다. 만군의 여호와께서 우리와 함께 하시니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의 피난처시로다. 셀라.
아래 성경 구절들은 히브리 성경에서 번역하였습니다. 사십육 장 칠 절. 나라들이 소리를 내었고 왕국들이 비틀거리며 하나님은 그의 목소리를 내었고 땅은 녹아버렸습니다. 여호와 하나님은 그의 나라를 건설하기 시작할 것이고 이방 나라들은 요란한 소리를 내며 하나님께 달려들었고 왕국들은 거짓의 술에 취한 자들처럼 비틀거리며 넘어졌습니다. 하나님은 그의 목소리를 내어 진노하셨고 그러므로 세상은 두려움에 빠져 완고하고 완악한 그들의 마음이 녹아버렸습니다. 사십육 장 팔 절. 만군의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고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에게 강한 성이 되십니다. 셀라. 만군의 여호와 하나님은 믿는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와 함께하여 우리를 구원하여 평화와 기쁨을 주십니다. 야곱의 하나님은 믿는 우리에게 강한 성이 되시사 악에서의 우리의 피난처이시요 보호자이십니다.
사십육 장 구 절 와서 보십시오. 여호와의 행적들을. 그는 땅 위에 황폐함을 가져왔습니다. 사람들은 와서 여호와의 역사를 볼 것인데 하나님은 악이 세상을 지배함으로 땅을 황폐하게 하였습니다. 하나님은 악을 벌하시고 선을 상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십육 장 십 절 땅 끝에 이르기까지 전쟁들을 그치게 하며 하나님은 활을 부수어 버릴 것이고 창을 꺾으며 수레들을 불에 태워 버릴 것입니다. 하나님은 불의한 자들과 불의를 심판하고 벌하고 멸하여 온 땅에서 전쟁들이 그치게 하여 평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하나님은 병거와 병마를 의지하는 불의한 자들을 멸하여 세상을 무기가 아니라 그의 의로 다스려 평화를 가져올 것입니다. 사십육 장 십일 절 잠잠하고 내가 하나님임을 알라. 나는 나라들 가운데 높임을 받을 것이고 땅 위에서 높임을 받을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잠잠하여 그 역사를 기다릴 것은 그럴 때에 우리가 죄악에서 벗어나 의로우신 하나님을 알 수 있게 될 것이기 때문입니다. 이스라엘의 여호와 하나님이 바로 그 유일하고 전능하신 하나님임을 알게 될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나라들 가운데서 높임을 받을 것은 하나님의 진리가 나라들의 거짓을 온전히 이길 것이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땅 위에서 높임을 받을 것은 세상의 생각과 하나님의 생각은 그 차이와 다름이 땅과 하늘의 차이보다 더 크기 때문입니다. 사십육 장 십이 절 만군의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있고 야곱의 하나님은 우리에게 강한 성이십니다. 셀라. 만군의 여호와가 우리 믿는 자들과 함께 있음은 그가 우리를 사랑하사 우리를 구원 축복하기 위함입니다. 야곱의 하나님이 우리의 강한 성이심은 그가 우리의 환난 때의 피난처가 되시고 죄악에서 구원하시는 우리의 보호자가 되시기 때문입니다.
다음번에는 시편 사십칠 편이 해설됩니다. 샬롬.